바로 우리 주헌이 원헌이 귀염둥이 주헌이 원헌이 씨 피처링을 했어요. 지금 들으시면서 자, 조용. 에이! 주헌이. <laughs> 이게 어떻게 된 거냐? 제가 녹음실에서 녹음을 하고 있는데 다시 음, 에이. 제가 이제 녹음을 하고 있었는데 저 밖에 어디서 많이 본 친구가 모자를 싹 쓰고 앞에서 누구랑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, 녹음실에서. 그래서 어? 저 주헌이 아니야? 이러고 딱 봤는데 주헌이가 이제 그 아시는 이제 형, 그 이든 형을 보러 왔다, 아, 아니, 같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, 거기서. 그래서 어, 너 왜 왔어? 물어보니까 옆에 이제 스케줄 하러 왔다가 잠깐 시간이 비는데 옆에서 형이 스케줄표 보니까 형이 녹음하고 있는 스케줄이길래 한번 와봤다. 근데 제가 제일 노래할 때 제일 못하는 게 이런 거예요. 에이! 후! 어, 어! 막 이런 거 잘 못하는데 주헌이는 그거를 제가 뭐 세보진 않았지만 지금까지 한 백만 번을 했을 거예요. 진짜 앨범에서. 모든 그 앨범을 자세히 들, 노래를 자세히 들어보면 뒤에 막 아, 어, 아, 아 이런 게 진짜 많거든요. 그걸 다 주헌이가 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아, 더수 형이랑 이제 얘기를 나눴죠. 어, 주헌이 시킬까? 어, 좋은데요? 주헌아 잠깐 들어와봐. <laughs> 잠깐 들어와봐 해가지고 주헌이 들어가자마자 그냥 에이 뭐 호도 있는데 호는 어디에 있는지 모르겠네요. 에이 밥 먹듯이 하니까 이건. 그래서 이렇게 피처링 주헌이 한 네, 우리 Cause of You라는 곡이 만들어지게 됐습니다.